대한민국 신수 잘 들어. 에? 에? 조촌동은 전두환이 자격으로 내 현금으로 나 집 내쫓았고, 산북동은 미성읍 해성교회 단체가 집 내쫓았고, 미룡동은 부양 삼 차 측근으로 비엠더블유가 뭔 줄 알지? 엔비에이, 네? 농구 단체가 나를 내쫓아. 그러나 사건 번호 터진 날로부터 회사 주식관이라고 사법경찰 자녀가 아버지를 매달려서 끝내는 범인을 살려주고 범인한테 당한 나를 다시 원본쳐. 그래서 내가 실수 같지만 나 그만 건들랬어. 사건 번호 터지기 전 나 분명 말했어. 산북동에서 살인사건 잘 보라고 조언했어. 그리고 길금학에서 대립했어. 그리고 지금은 몸 부을쳐 놨어. 네가 대체 정직한 인연으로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. 그러나 잘 봐. 사람은 삼자 부건이 거풍이요. 네가 죽인 척 안 죽인 척 속은 척 어떻게 됐든 사한 증인으로 나왔어. 네 집이 병풍 깔아서 증언하고 살지만 네 집이 애초에 나를 죽였다고 소명하고 실제로 듣는 대로 소문대로 평풍 쳐놓고 살아. 그게 몰카요. 그리고 나하고 대화는 돼. 나는 정말 네? 그렇게 음험하게 몰카 쳐놓고 병풍 뒤에 나하고 대화하는 법 네가 배웠어. 아니냐 소설? 응? 그래 니년을 유경자법으로 내가 남대문에다가 던져버려. 너도 죽고 네 신랑도 죽고 네 업이여. 단 나를 네 집에서 일시킨 죄로 세상 풍파가 알아. 그것은 세월이라겨. 알고 호수처럼 늙어가는 네 자식을 포장해서 이중으로 산다고 하지마. 그게 네가 가리킨 네 자녀교육상 나를 영피도 없는 죽은 산모처럼 언제 다시 한번 저승길을 가서 우리 집에 자산을 놓고 가나 남으로 만난 인연이 너여. 아니냐? 지풍 미풍 양속이여. 그래서 전주 우석대에다가 내가 네 가족을 자문구해. 대체 명령문이 몇 호고 가신의 자손이 대체 몇 가구당 아가씨고 현재 직업이 뭐고 중국집 운영은 왜 했으며 아줌마가 왜 아저씨 흉내를 내는지 물어봤어. 알고 인터까지. 알냐?
삼인곡, 응? 부모는 하나되 저승 떠난 명이 짧은 여자들 잘 들어. 쌍둥이가 일란성 쌍둥이가 있지만 야네들은 부모 자신이 삼남매를 낳은 쌍둥이라는 걸 꼭 기억해. 근데 나 짝이 닮았어. 아니야? 하는 행실도 사조직도 복도도 거짓 증언도 사람 놀고 먹는 것도 징그라. 알았냐? 쌍둥이? 응? 일란성 쌍둥이는 갑이라도 따로 있지. 쌍둥이 자태 진짜 징그라. 알아? 안락사? 응?